최고의 gaming 경험을 원하신다면 로지텍코리아 공식 G 구일오 X LIGHTSPEED 무선 게이밍 키보드 블랙 적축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키보드는 신상품으로 로지텍의 혁신적인 기술이 집약되어 있어 뛰어난 반응 속도와 정확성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특히 LIGHTSPEED 무선 기술은 지연 없이 즉각적인 입력을 가능하게 하여 게임에서의 승리를 더욱 확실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블랙 색상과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게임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적축 스위치는 부드러운 타건감을 제공하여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이 키보드의 뛰어난 성능과 편안한 사용감을 극찬하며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더 높여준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로지텍 G 구일오 X LIGHTSPEED를 선택하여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